엄마가 안 뜨거워 뜨거.
호 해줄게 호. 여기도 호도 먹어.
아빠
연아 작은 거 먹어?
이건 뭐야?
야, 나 포크로 코 해서 먹어, 문어.
그거 무, 문어 몸통.
멍터?
어.
너무 뜨거워 걔도.
응.
아빠 호했다. 꼭꼭 씹어 먹어, 꼭꼭. 작은 거 골라서 먹어, 연아.
계속 뜨거워. 응. 난 뜨겁다. 맛있다.
맛있어?
응. 음.
응? 왜?
네.
밥 먹어요, 나? 왜? 입이 아팠어? 먹어봐.
엄마 것도 후회해주고 싶어.
음, 어, 뜨거워, 뜨거워, 연아. 냄비 쪽에 오지 마.
유라, 이 작은 거 먹어봐.
뜨거워.
작은 거 이건 안 질겨. 기름장 조금 해줄게.
먹어봐, 우리 연이.
이거 하면은 더 맛있어.
나도 해주세요. 맛있다.
연이도 엄마가 줄게.
아빠 해줄게. 기름장 해줄게.
싫어.
엄마 한 거 먹을 거야? 엄마가 해줄 거면 이거 아빠 먹을까? 유라 맛있지?
작은 거 줄게. 맛있어?
응.
또 줘?
음.
따다.
아, 기름장에서 먹으면 맛있는데.
맛있었어.
응, 앉아서 먹어, 앉아서.
맛있었어.
맛있지?
음, 맛있었어.
이거 맛있지?
음.
응.
안 찍어.
어, 안 질기지?
음.
아이고, 이뻐.
사진 찍어 안 올려도 음,
사진 찍어줬어?
아니, 올려도 아빠가, 응. 아빠가 사진 찍어도 올려도, 응.
어, 사진 찍어서 올려줘?
응.
응, 알았어, 알았어.
한번 사진 찍어도 아빠가 걸어요.
이거 걷어요.
걸어요, 네.
음,
이제 사진 찍어봐요.
먹어봐.
음.
이거 당기고. 아.
이거 문어도 여기 뭐 담가서 먹어봐. 맛있어.
사진 왜 안 찍어요?
사진 찍었어요.
이거 진짜. 자유 사진 거요?
다
응.
한번 보여주세요.
음, 나중에 보여줄게, 나중에.
작은 거 여기 담가서 입에 지금 보여주세요. 네?
응. 지금은 못 보여줘요.
왜요?
지금은 보여줄 수가 없어요.
보여주세요. 아, 보여주세요.
딱.
찍고 있어서 못 보여줘요. 연아, 맛있어? 문어 맛있어? 어, 연이 문어 정말 잘 먹네, 다율이랑.
음. 음. 음.
입이 간지러워.
바다. 그거 매운 거잖아, 작은 거.
응, 안 매운 거 줄게.
매운, 아빠, 매운 건 이만큼 있다. 안 매운 거는 조금밖에 없다.
연아, 연아?